이번 시간에는 어, 명리학 기본 과정에서 십천간을 공부하는 시간인데 그 중에서도 이 정화, 정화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어, 지난 시간에도 계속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어, 천간과 지지, 사주를 보려면 이 천간과 지지를 이해를 해야만이 사주를 볼 수 있습니다. 이 천간과 지지는 어, 음양오행을, 어, 음양오행을 어, 각각 그, 어, 나누어 둔 거죠. 그러니까 기와 질로서 어, 음양오행을 기와 질로서, 그 다음에 하늘의 기운과 땅의 기운으로 이렇게 나눔으로써 어, 그, 이 관계들 속에서 어떤 사주의 어, 길흉성패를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어, 그런 원리이기 때문에 천간과 지지, 그 다음에 그 개별적인 천간 각 글자들의 의미, 지지 각 글자들의 역할이나 의미를 파악을 해야만이 사주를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천간과 지지를 이해하는 것은 사주 공부에서 어, 가장 기본적이고 첫 번째 단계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결국은 천간과 지지도 크게 말하면은 음양오행이죠. 어, 음양과 오행, 어, 그리고 어, 기질, 어, 또 뭐, 어, 상형, 어, 이런 것들을 표현하는 겁니다. 상형이라고 하는 것은 상, 이미지와 어, 형태, 어, 모습을, 이거를 상형이라고 하는데, 어, 이런 것들의 조화, 조, 어, 상호작용 관계, 이런 것들에 의해서 사람의 어, 길흉성패, 어떤 해에 뭐 길한해라든가 흉한해라든가 또 된다든가 안 된다, 이런 거를 판단하는 것이 어, 천간지지죠. 그래서 그 사람이 태어났는 생년월일시에 있는 간지를, 간지들의 조합을 가지고 길흉성패를 봐야 되기 때문에 어, 개별적인 천간지지의 음양오행, 그 다음에 기질, 상형은 어떤 서로 작용을 하는가를 알아보는 게 중요하다. 이것이 지금까지 어, 제가 계속해서 말씀해, 말씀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은 어, 십천간이 갑을병정 무기경신임계 이렇게 있으면 어, 그 네 번째에 해당하는 정화에 대해서, 이 정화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어, 이제 갑을병정 네 번째가 되는데, 갑을이 있고 천간에 병정이 이렇게 있으면은 어, 여기 뭐 무기 이제 쭉 있겠죠. 이렇게 썼을 때 이 갑과 을을 합해서 목이라고 하고, 또 병정을 합해서 화, 무기를 합쳐서 뭐 토, 이렇게 해서 오행, 목화토금수가 만들어지죠. 그러니까 오행이라는 목화토금수라는 오행, 그 오행을 어, 각각 음양으로 나누면은 이런 것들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갑목은 양목이고 을목은 음목이고 병화는 양화고 정화는 음화고 무토는 양토고 기토는 음토다. 이런 식으로 오행을 다시 음양으로 나눈 것이 십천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 결국은 우리가 어, 천간과 지지라는 관계도 어, 따지고 보면은 어, 태초에 이렇게 아무것도 없던 태극, 그러니까 이때는 음양이 구분되지 않는 시절이었어요. 한 개의 원기만 있었죠. 한 개의 어떤 기운.
어, 이 기운이 움직이거나 정지함으로써 음양이 만들어졌어요. 음양이 분화되어 나왔고, 그리고 또 이 음양이 서로 합해서, 합해서 오행이라는 게 만들어졌다. 어, 이렇게 얘기했죠. 그게 이제 목화토금수죠. 어, 목화토금수. 어, 이렇게 목화토금수가 만들어졌으니까 결국은 뭡니까? 어, 음과 양이라는 것이 합쳐져서 오행이라는 목화토금수의 그 자식을 만들었으니까 결국은 목화토금수라는 것들을 이 오행, 이걸 오행이라고 하는데, 이것들은 어, 음과 양이 합쳐진 그 음양이라는, 또는 사람으로 말하면 남녀죠. 남녀의 자식이죠. 목화토금수라는 것은. 그러니까 이 목화토금수의 몸속에는 어떤 것이 흐릅니까? 어, 음의 피도 흐르고 양의 피도 흐르게 되죠. 부모의 피가 모두 여기에 들어가 있죠. 유전자가 여기 다 들어가 있다는 겁니다. 결국은 이 말은 목화토금수를 다시 음양으로 각각 구분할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목을 음양으로 나누고 화를 음양으로 나누고 토를 음양으로 나누고 금을 음양으로 나누고 수를 음양으로 나누었을 때 이것이 열 개가 되는 거죠. 오행이 다섯 개니까. 그래서 그 열 개가 바로 십천간이라는 겁니다. 이렇게 십천간. 십천간은 결국은 무엇이냐? 오행을 음양으로 나눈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죠. 그 중에서 이제 우리가 오늘 해야 되는 정화. 이 정화는 화를, 어, 화 속에는 천간에 병과 정이 있는데 이거 둘은 합쳐서 이제 화죠, 화. 오행으로 화인데, 어, 이거를 음양으로 나누면 병과 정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병은 양화라고 하고 양화. 어, 그 다음에 정은 뭐라고 하느냐? 음화라, 음화다, 음의 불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어, 그 중에서 우리 오늘 해야 되는 거는 정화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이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화는 어떤 속성을 갖느냐? 이렇게 했을 때 정화는 어, 정화라는 것은 우리가 현실에 있는, 우리가 눈으로 확인하고 손으로 만지면 뜨겁고 화상을 입는다든가 하는 그런 현실에 있는 불을 말하는 겁니다. 정화는. 그러니까 우리가 이미지나 상상을 하는 그런 불이 아니라 현실에 있는 불을 말하는 겁니다. 이것은 이제 병화와의 차이에서는 굉장히 큰 차이가 있는데, 뭐 쉽게 말해서 모닥불이라든가 화로불이라든가 산에서 막 어 이렇게 삼척이나 이런 데서 뭐, 뭐 일주일 뭐 한 달 이렇게 불타고 있는 그 현실에 산불 나 있는 그 불, 어 이런 불, 용광로에서 들끓는 불, 뭐 이런 것들은 다 정화라, 저, 어, 정화가 되죠. 현실에 있는 불입니다. 근데 이제 병화와의 차이는 조금 있죠. 병화는 이제 엄밀하게는 현실에 있는 불은 아닙니다. 우리가 화의 기운이죠. 화의 기운을 병화라고 하는데, 정화는 우리가 실질적으로 오감으로 느낄 수 있는 뜨거운 불, 화상을 입게 되는 실질적인 불, 그거를 정화라고 한다. 아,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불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속성이 위로 올라가는 속성이 있죠. 불은. 어, 불은 일단 위로 올라가는 속성이 있고, 어, 그 다음에 위로 올라가는 속성이 있고, 그 다음에 뜨거운 속성이 있고, 그 다음에 팽창되는 그런 화기라는 게 그런 거거든요. 팽창되는 어, 이런 속성을 가, 갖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가벼운 존재죠. 어, 불은 굉장히 무겁고 밑으로 깔아앉는 것이 아니라 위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가벼운 존재고, 그 다음에 뜨겁고 팽창하는 기운, 그런 것들이 다 화죠. 화기죠. 어, 이런 화기가, 이건 이제 화기고 기본 속성이 이런 거고, 실질적으로 있는 불, 그, 그 불은 이런 것들을 함유돼 가지고 있는 어떤 어, 우리가 오감, 어, 뜨겁다든가 화상을 입는다든가 따뜻하다든가 하는 그거를 느끼는 불, 어, 실존하는 불이죠. 그 불은 정화라는 겁니다. 이 말이 이제 조금 어, 개념적으로 어렵게 느껴지지만 이걸 어렵게 생각할 건 없고, 어, 보통 이제 병화를 초급 때 이해해야 되는 거는 병화와 정화를 이해하려면 이 둘 다 어쨌든 화라는 거죠. 합쳐서 화인데, 어, 병화는 우리가 물상적으로 뭐라고 합니까? 큰 불. 어, 큰 불, 그 다음에 정화는 물상적으로 작은 불이죠. 그러면 이거는 상대적이긴 한데, 어, 작은 불 이렇게 얘기하고, 또 한편으로는 어떻게 됩니까? 어, 병화는 우리가 태양이라고 그럽니다. 태양. 어, 정화는 뭡니까? 어, 뭐 화롯불 또는 촛불 뭐 이런 것처럼 어, 작은 불이죠. 화롯불이라든가 촛불이라든가 이런 걸 말합니다. 그게 정화고, 또 다르게는 어, 그 태양이라든가 이런 것은 뭡니까? 빛이죠, 빛. 어, 그러니까 병화를 우리가 <clears throat> 병화를 빛이라고 얘기한다면 정화는 뭐냐? 열이죠, 열. 어, 빛과 열. 화에는 화라는 존재, 화라는 존재에는 빛이 있고 열이 있습니다. 빛이 있고 열인데 빛에 해당되는 것은 병화고, 열, 따뜻함에 대한 것은 정화라는 겁니다. 그런 속성으로 정도만 이해해도 뭐 병화는 화기고 정화는 그 실제 존재하는 뭐 열이 그 불이다 이렇게 이해를 안 하더라도 그 개념이 어려우면 그냥 병화는 어, 큰 불, 정화는 작은 불 이렇게 이해해도 어, 초급 때 이 사주를 공부하는 데는 크게 무리가 없습니다. 또는 뭐 병화는 빛, 어, 정화는 열 이렇게 해도 되고, 병화는 태양, 정화는 달 이렇게 이해해도 되고, 또는 뭐 병화는 태양, 정화는 촛불 이렇게 이해해도 병화와 정화가 화라는 것에 대해서는 충분히 이해를 해놓는 거거든요. 물론 화의 속성에 대해서는 조금 다르게 될 수 있지만 이거는 이제 나중에 고급 과정으로 진행하면서 점점점 아, 병화가 단순한 어떤 하늘의 태양이라든가 이것만 의미하지 않는다는 걸 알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에 대해서는 걱정할 필요가 없고, 지금 단계에서 이해해야 되는 거는 병이나 정은 둘 다 화인데 이 중에서 병은 양화다, 어, 양의 불이다. 그 다음에 정은 뭐냐, 음의 불이다. 어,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됩니다. 그래서 어, 양화와 음화, 이제 음화죠. 음화, 어, 음화가 있고, 그럼 양화는 어떤 속성을 가지고 음화는 어떤 속성을 갖냐 하는 거는 자, 차츰차츰 이해를 하면 됩니다. 공부를 하게 될 거니까.
근데 그 정도만 이해해도 어, 큰 무리가 없습니다. 병정을 이해할 때. 지금은 일단 천간에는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라는 열 개가 있고, 어, 그 열 개라는 것은 어떤, 어디서 나왔느냐? 목화, 토금수라는 오행을 각각 음양으로 나눠 놓은 것이 십천간이다. 이 정도만 이해해도 어, 십천간을 이해하고 또 정화를 이해하는데, 지금 단계에서, 적어도 지금 단계에서는 큰 무리가 없고 잘 이해를 했다, 이렇게 이해, 이해를 하면 됩니다. 자, 정화는 어, 촛불이기 때문에, 그 음화기 때문에, 음화기 때문에 촛불의 물상을 갖습니다, 보통. 그 다음에 굉장히 음화, 음화라는 속성은 실속을, 현실적이라는 거죠. 우리가 현실에서 느끼고 만지고 보고 화상을 입는다든가 만지면 뜨겁다든가, 어, 그런 그 따뜻하다든가, 사람, 뭐 사람으로 하면 따뜻하다든가, 온, 따뜻한 방이라든가 이런 식으로 온기, 온기에 해당되는 이런 것들이 정화기 때문에 현실에서 그걸 느끼고 체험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정화는 정화뿐만 아니라 모든 음간들, 음간들은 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실속을 차린다는 겁니다. 현실적이고 현실감이 좋고 어, 실속이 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불이라는 것은 어, 항상 어, 팽창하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불이 물론 뭐 방 안에 또는 돌 바위 위에 뭐 불이 하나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불이 타고 있으면 어, 이 상태 자체에서 조금 시간이 지나면 다 타고 나면 꺼질 수, 스스로 꺼질 수가 있지만, 그러나 불은 어, 규모가 크든 작든 불이란 그 자체는 이 바위 위에서 지금 불 타고 있는 모닥불이 불을 이렇게 타도 이것도 요 불의 규모 내에서는 계속해서 에너지가 있는 동안은 팽창하려고 한다는 겁니다. 확장하고 팽창하고 그 다음에 밝게 빛나려고 하는 거. 어, 밝게 빛나고 그 다음에 주변에 열기를 전하는 거죠. 그러니까 따뜻해지고 어, 요 규모 내에서는, 그러니까 이것이 뭐 큰 산불만큼 강력하지는 않지만 요 바위 위에 피어나는 작은 불 또는 난로 속에 피하는 작은 불도 어, 그 역량 내에서는 계속해서 팽창하고 확장하고 뜨겁고 어, 그런 속성을 갖는다는 겁니다. 하다못해 성냥불, 성냥불도 그렇다는 거죠. 성냥불의 규모 내에서 그 규모는 작지만 그 불, 그 불의 속성은 팽창하고 확장하고 뜨겁고 따뜻하고 뭐 이런 속성 또는 밝게 빛나고 하는 그런 속성을 드러낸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됩니다. 그래서 어, 음화들, 모든 음화는 그런 속성을 가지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그 사람의 성격이라 이런 것에서도 많은 그런 현상을 보일 수 있다. 그러니까 어, 모든 불은 이렇게 확산하는 또는 팽창하는 그런 성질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실속이고 그 굉장히 실속을 차리죠. 그 다음에 어, 촛불이라는 게 뭐냐면 밝게 빛나는 거, 어둠을 밝히는 그런 뜻도 있지만 기도의 물상입니다. 촛불. 그래서 그런 속성들을 드러낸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정화는 그런 속성들로 인해서 일단 어, 밝죠. 밝고 그 다음에 그 헌신하는 그런 성향들이 있습니다. 헌신, 어, 또는 그 기도하는 물상, 그런 것들이 해당이 됩니다. 정화. 그래서 사람의 사주에서 일간이 정화다. 어, 그렇게 되면 특히 이런 성질이 잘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어, 병화는 음화기 때문에, 어, 병화는 양화고 정화는 음화기 때문에, 병화는 양화고 정화는 음화기 때문에, 정화라는 것은 다듬어진, 쉽게 말해서 다듬어진 불이죠. 어, 다듬어진 불. 그러니까 훨씬 병화에 비해서 정화는 음화로서 세련된 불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고, 어, 제어되고 조절된 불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됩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병화와 정화를 이해할 때 어떻게 이해할 수 있느냐, 이들의 관계를. 어, 병화는 이렇게 하늘에 우리가 폭죽을 예를 들면 폭죽을 이렇게 저녁에 이렇게 하늘로 이렇게 쏘아 올리죠. 쏘아 올리면 폭죽이 하늘로 이렇게 쫙 올라갈 때 이거를 우리가 병화라고 이해를 할 수가 있어요. 이 과정을. 근데 이렇게 올라가 있는 불이 이렇게 이제 폭죽을 하늘로 쏘아 올릴 때 이 꼭대기까지 올라가면 이렇게 막 퍼지죠. 어떤 무늬를 그리면서. 이것이 정화에 해당됩니다. 그러니까 이 무늬, 이 무늬에 그러니까 한 번 더 어, 펼쳐지는 거, 그거를 정화라고. 같은 화인데 병화도 화고 정화도 화지만은 정화는 병화가 밝게 빛나 있는 걸 한 번 더 세련되게 따듬고 펼친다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정화는 어떤 게 됐냐면 굉장히 섬세하죠. 어, 성격적으로 섬세하고 그 다음에 화려하고 어, 그런 어, 그러니까 어, 그런 속성도 되고, 그 다음에 따뜻한 속성, 어, 밝게 빛나는 것보다는 따뜻한 온기를 뜻하는 겁니다. 정화는 난로불이라든가 어, 온돌방이라든가 이런 식의 열기, 열기를 상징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 어, 양화, 그러니까 이 양화라는 거는 병화를 말합니다. 그것은 빛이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음화, 이거 정화를 음화죠. 이 음화는 열이다. 그러니까 화에는, 화라는 것 속에는 열이 있고 빛이 있습니다. 빛. 그러면은 열이라는 거는 정화를 말하고 빛, 어, 빛에 해당되는 거, 이것은 병화를 얘기한다. 그러니까 이런 거의 속성에 의해서 어, 정화일간과 병화일간의 성격이 달라진다는 겁니다. 그리고 병, 정화라는 것은 병화가 펼쳐 있는 이미 화려하게 되어 있는 걸 한 번 더 펼치니까 어마어마하게 디테일하고, 디테일하다는 거죠. 결국은 그 화려함이 디테일하게 화려해지는 거, 그냥 확 밝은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하늘에 수놓아지는 폭죽처럼 더욱 세밀하게 아름답게 수놓아지는 그런 어, 것이 정화다, 이렇게 돼서 굉장히 섬세하죠. 섬세하고 발산의 극치다, 또는 장식의 마무리다, 뭐 따뜻하다, 이런 속성이 정화가 가지는 속성이다, 이렇게 이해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정화는 밝다는 것보다는 따뜻하고, 그 다음에 굉장히 세밀하고 화려하다, 발산의 극치라 그랬어요. 어, 그런 속성을 드러낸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또 병화와 정화는 둘 다 화인데 이것들은 다 그러니까 어, 병화는 무엇을 봐야 되냐면 신금이라는 걸 보면은 좋죠. 그는 왜냐? 병화가 신금을 보면 보석을 비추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물론 신금도 신금이라는 것이 이제 금인데 보석인데 이것이 병화를 보면 되게 좋습니다. 자신을 빛나게 하는 거죠. 그런 거와 마찬가지로 병화가 병화도 신금을 봤을 때 이것은 병신합하는 관계이기 때문에 우리가 보통 천간에서 합을 할 수 있는데 그런 관계도 있고 하기 때문에 보석을 비추는 어, 그런 보석을 빛내는 거죠. 그래서 어, 그런 면에서 병화는 신금, 정화는 뭐냐? 경금을 봤을 때 이건 이제 어, 철광산에서 캐낸 원석입니다. 원석. 어, 경금이라는 거는 양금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불이 열이죠. 열. 어, 빛으로 만약에 병화는 경금을 본다면은 이 원석을 재련할 수가 없어요. 재련할 수가 없죠. 바위, 바위를 어떻게 병화, 햇빛으로 녹일 수가 있겠습니까? 못하지만 정화는 어, 철광석에서 깨는 그 철광석을 정화, 열, 열이기 때문에, 열이기 때문에 어, 경금을 재련할 수가 있죠. 이런, 이런 관계들로 인해서 이 정화를 어, 그 정화는 금을 보면은 이게 이제 되게 좋아한다는 거죠. 그런 관계들이 되게 좋다. 뭐 이렇게 이해할 수 있는데 이거는 나중에 이제 좀 더 진도가 나가거나 좀 더 수준이 올라가면은 이제 십신의 관계 이런 거 따질 때 이런 걸 많이 이제 얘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어쨌든 어, 병화는 금을 재련, 그러니까 정화는 금을 재련하죠. 열이니까. 어, 정화는 금을 재련하고 병화는 빛이니까 보석을 어, 비추는 거죠. 그런 일들을 잘 한다는 겁니다. 어, 그렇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고, 직업적으로 정화일간들은 어, 이게 정화가 어, 대체적으로 촛불의 물상입니다. 촛불, 어, 촛불의 물상이기 때문에 이 정화일간은 어, 사람이 정화, 일간이 정화하면 보통 이제 어, 종교인이라든가 또는 무속인, 어, 무속이라든가 또는 뭐 어, 명리 이런 거, 명리학이라든가 이런 철학, 철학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속에서 굉장히 많다는 겁니다. 정화는. 왜 그러냐면 이게 촛불의 물상이기 때문에 기도하는 물상이라는 거죠. 그래서 일주 중에서 예를 들어서 뭐 정해 일주라든가 이런 사람들, 또 음, 어, 정해일주, 그 대표적인 게 이제 정해일주죠. 정해일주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종교인이나 무속인, 뭐 또는 철학하는 사람들, 또는 철학에 관심이 있어서 자주 그런 데 가서 이제 철학관이나 이런 데 무속인 집에 자주 방문해서 뭐 얘기를 하고 하는 그런 사람들 중에서 일주가 정해일주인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이유가 이제 그렇다. <clears throat> 방금 말했던 어, 정화가 촛불의 물상이기 때문에 무속이나 종교나 이런 데 관심이 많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지난 시간에 우리가 병화에 대해서 공부를 했는데, 병화와 정화의 관계가 실질적으로는 이제 우리가 병화는 양화요, 뭐 하늘의 태양이고 정화는 음화로서 어, 달이다. 어, 병화를 태양이라고 하면은 정화는 어, 달이다, 이렇게도 이해를 하지만 이거는 물상적인 이해고, 병화와 정화의 관계를 그 명리학적인 측면에서 본다면은 이런 식으로 얘기할 수 있습니다. 병화는 화기고 정화는 그 화기를 받은 실제적인 불이다. 실제 우리가 만지고 오감으로 느낄 수 있는 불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병화는 화기다 이랬으니까 어, 불의 기운이죠. 불의 기운이니까 불의 기운이라는 건 뜨겁고 어, 그 다음에 팽창하고 확장하고 폭발하고 그런 성향을 갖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정화는 그 기운을 받아서 실제로 불이 계속 확장하고 번지고 불타고 있는, 현실적으로 불타고 있는 그 불, 어, 우리가 오감으로 느낄 수 있는 화상 입을 수 있는 불, 그 불을 말한다. 이 관계가 그렇다는 거. 그거는 이제 어, 이 천간의 오행의 기와 질의 문제, 기와 질의 문제로서 병화를 기라고 하고 정화를 기, 어, 화의 질이라 그러죠. 화기와 화질, 어, 이렇게 표현할 때 이렇게 말할 수 있다. 어, 이렇게 물론 이 기질은 어, 나중에 가면 이 기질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사주를 볼 때 기질을 모르고는 사주를 보기가 어렵죠. 그러나 지금 단계는 어렵기 때문에 어, 이 정도 얘기들이 한번 뭐 들어본 적이 있는 정도로 하고 넘어가면은 차츰차츰 알게 되니까 걱정할 필요가 없고, 여기서는 병화는 어, 하늘의 태양이라든가 빛이라든가 이렇게 이해하면 되고, 정화는 달이라든가 또는 작은 불 또는 열이다. 그러니까 병화는 빛이고 정화는 열이다. 이 정도만 이해해도 문제가 없다. 그리고 정화는 어, 음화기 때문에 굉장히 섬세하고 어, 장식의 마무리 또는 따뜻하다. 뭐 이런 정도 이해를 하면 정화를 이해하는데 큰 무리가 없습니다. 그 외에 이제 정화, 음화로서의 정화에 대한 정화는 어떤 성, 성격이나 성향을 드러내느냐 이런 걸 보면 음화의 속성은 어, 꼭 정화뿐만 아니라 모든 음간들은 대체적으로 이런 속성을 드러냅니다. 굉장히 침착하고 합리적이고 논리적이고 또 정신력, 뭐 헌신하고 이런 것들이 대체로 음간들에서 잘 드러날 수 있는 건데, 특히 정화는 그렇다는 겁니다. 특히 우리가 어, 십간을 갑을병정 무기경신임계라고 했을 때 어, 이 중에서 양간을 뭐라고 하냐면, 양간이 뭐냐면 갑병무경임이죠. 갑병무경임, 이거를 양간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음간은 뭐냐, 을정, 기, 신, 계. 어, 이거를 음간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 음간들은 대체적으로 어, 굉장히 차분하고 합리적이고 논리적이고 또 정신적인 영역에서도 좀 어, 양간보다 훨씬 강합니다. 그런 속성들을 드러낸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고, 그 중에서도 정화는 특히 그런 성향들이 드러납니다. 이게 정화가 아까 물상적으로 촛불이라 그랬어요. 촛불. 촛불은 어떤 겁니까? 자신의 몸을 태워서 세상을 밝히죠. 어, 또는 뭐 성냥, 어, 성향은 자신의 몸을 불태워서 더 큰 불의 씨앗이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어, 굉장히 헌신하고 희생하는 그런 성향들이 있다는 겁니다. 어, 그래서 어, 정화는 굉장히 희생정신이 많다, 어, 이렇게 볼 수 있고, 또 불이기 때문에 불 중에서도 음화니까 화약 같은 물상입니다. 그래서 화약을 잘 간수해가 놔둬야지, 화약을 계속 만지작 만지작 하면 이게 폭발하죠. 그게 정화입니다. 그래서 정화일간은 막 윽박지르거나 계속해서 뭐 간섭을 하거나 계속 뭐 지시를 하거나 이러면은 일을 잘 못하게 됩니다. 그 사람은 일간이 정화인 사람은 계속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칭찬, 칭찬을 하거나 계속 다독여야만이 어, 제대로 굴러가고 그 사람이 성격이 차분해지고 일도 더 잘하고 그렇게 되니까 어, 정화는 꼭 다독여야 된다. 정화를 자꾸 간섭하고 지시하고 통제하고 이렇게 하면은 정화는 폭발해버린다. 어, 음화기 때문에 화약의 물상이라서 그렇습니다. 그 외에 정화가 가지고 있는 직업적인 특성으로는 어, 정화는 그 우리 오장육부에서 정화라는 거는 혀입니다. 혀. 혀에 해당되기 때문에 어, 굉장히 언변이 좋죠. 정화일간들은 대체로 따뜻한 말을 잘하는 사람이죠. 그러니까 굉장히 시인적인 그 문학적인 소질도 있고 감수성이 강한 사람 뭐 이렇게도 됩니다. 그리고 언변이 좋다. 그리고 직업적으로 뭐냐, 이게 그 열과 이런 거 관련되기 때문에 어, 이것은 이제 인터넷이라든가 그 빛이죠. 빛과 관련되니까, 그러니까 화기, 화기와 관련되니까 인터넷이라든가 통신이라든가 또는 방송 이런 것과 관련되는 직업을 어, 많이 가지고 또 그런 직업의 적성이 잘 맞습니다. 대체적으로 병이든 정이든 화기이기 때문에 특히 화라는 거는 사람의 인생으로는 청년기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어, 정화일간들은 대체적으로 어, 외모도 굉장히 아름다운 경우가 많다. 이렇게 이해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오늘 어, 갑을병정 해가지고 이제 화의 두 번째 음화인 정화에 대해서 우리가 오늘 이렇게 정화 네 번째죠. 천간의 네 번째 정화에 대해서 어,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시 정리를 하면은 어, 병화는 어, 병화하고 대비를 해서 생각하면 병화는 하늘의 태양이다. 정화는 하늘의 달이다. 또는 작은 불, 촛불이다. 성냥불이다. 이런 게 정화고, 또 병화는 화기입니다. 화기. 화기이고, 그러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다는 거죠. 병화는 눈에 보이지 않는 빛과 같은 것이고, 그 화기는 어, 화기의 속성이 뭐냐? 화기는 위로 올라간다든가 가볍다든가 또는 어, 그 뭐 팽창한다든가 어, 뭐 그런 속성을 가지죠. 화기라는 게. 그러니까 번진다든가 어, 위로 올라간다든가 가볍다든가 뭐 뜨겁다든가 이런 속성, 팽창하는 기운, 그게 화기입니다. 화기. 화의 속성이라는 게 그런 거고, 실질적인 화, 우리가 만지거나 어 뭐 이렇게 대, 손을 대거나 하면 따뜻함을 느낀다든가 화상을 입는다든가 하는 실질적인 불, 오감으로 느끼는 그 불은 정화다. 아, 이렇게 얘기를 하면 그 둘의 관계는 뭐냐면은 병화는 화의 속성을 가진 어떤 기운이고, 화의 기운이죠. 기운이고 정화라는 건 그 화기를 받아서 실제 불타고 있는 어, 불, 그거를 정화라고 한다. 이렇게 이해를 어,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제 병화를 화기라 그러고 정화는 화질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죠. 하지만은 어, 이런 것들은 굉장히 철학적인 개념들이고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지금 단계에서는 어, 병화는 빛이고 하늘의 태양이고 빛이다. 정화는 뭐냐? 난로불, 성냥불 같은 어, 실제로 우리가 어, 주변에서 체험할 수 있는 이런 것이고, 그것은 동시에 열이다. 이렇게 병화는, 정화는 음하고 열이고, 병화는 어, 빛이고 어, 어, 빛이죠. 그러니까 어, 태양, 태양 같은 어떤 그런 빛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고, 그렇기 때문에 또 어, 그 병화는 하늘의 태양 이런 물상이기 때문에 병화, 똑같은 화인데도 병화는 이렇게 무속인 같은 게 잘 없습니다. 무속인이나 종교인 어, 이런 것들이 잘 없어요, 병화한테는. 그런데 정화는 무속인이나 종교인이 굉장히 많다. 왜? 정화는 어, 촛불의 물상, 촛불, 촛불을 켜놓고 기도하는 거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그런 물상으로 인해서 종교인이나 무속인이 굉장히 많지만 병화는 그런 것도 거의 없다. 그런 무속인과 종교인과는 거리가 멀죠. 같은 화인데도 불구하고. 왜 그러냐? 병화는 양의 화다. 화기죠. 화기. 이미지, 우리가 상상 속으로 존재하는 어떤 불의 속성을 가진 어떤 기운입니다. 그 기운을 병화라고 하기 때문에 그런 어, 형체가 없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어, 갑을병정 중에서 정화 네 번째, 십천간 중에 네 번째인 정화에 대해서 한번 간략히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